오늘 말씀, 오늘 시편 십삼 편의 말씀도 다윗의 시라고 하는 표제가 붙었습니다. 이 십삼 편의 말씀은 이 간구하는 시의 대표적인 시가 됩니다. 도움을 구하는 또는 간구하는 시라고 알려진 시인데요. 아, 특별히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 어, 이 시를 고백하고 있는지는 확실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어, 육체적인 질병이나 또 어떤 그 감정의 어려움 또는 사회적인 그 고난이나 경제적인 위기 가운데서 어, 간구하는 시가 등장하는데, 여기는 어, 어떤 때라고 하는 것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다윗은 어, 자신의 위기를 어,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하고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왜 이러한 고난을, 왜 이러한 위기를 겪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어, 탄식하는 내용인데요. 이건 이제 성경에 드러나는 자주 등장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 하나님을 향한 불평이죠. 대표적인 예가 이제 욥의 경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욥은 어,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억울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 내가 무슨 잘못을 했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지었을까? 사실은 욥이 가장 고민하는 내용이 그겁니다. 분명히 원인 없는 결과는 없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없다 생각하는데 왜 이러한 남들이 보기에도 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지 않는다면 이러한 고난을 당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누가 보기에도 그러한 그 징계 또는 심판을 받은 거죠. 총체적인 위기를 겪으면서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도 있다는 겁니다. 정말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도, 그렇게 죄를 짓지 않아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욥의 고난이죠. 다윗이 지금 십삼 편에서 강조하는 내용은 어, 나에게 이러한 위기가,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왔는데 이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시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도움을 구하는 시를 통해서, 어, 후대에 어, 자기와 같은 이런 고백들 또는, 어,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 후대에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 있다, 하나님 앞에 불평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이 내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이나 징계가 아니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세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싶었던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불평이고 삼 절과 사 절은 도움에 대한 요청이 이루어지고 오 절은 하나님의 신뢰를 확신하고 육 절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이 일 절과 이 절에는 세 가지의 불평이 등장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입니다. 어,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물론 원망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자신이 이해할 수 없음으로 인한 불평이죠. 어, 아이들이 이 자기들의 기준에서 떼를 쓰면 그 떼 쓰는 것을 다 들어줄 수 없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떼를 쓰는 겁니다. 그건 아이들의 떼지 그것을 응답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야지 마땅한 거죠. 이해를 못할지라도 어, 떼를 쓴다는 것을 다 들어줄 수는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내 기준에서 바라보니까 원망과 불평이에요. 그것이 응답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응답되지 않아야 마땅하죠. 이제 이러한 상황이 올 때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삼 절과 사 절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요청으로 이어지고, 두 번째는 자신을 향한, 나를 향한 불평이 등장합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라고 하는 원망이죠. 이 원망이 다시 삼 절과 사 절에서는 간구로, 요청으로 이어집니다. 어, 이 고흥이 어, 저는 섬은 아닌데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곳이라는 걸 몰랐어요. 그냥 어, 내륙도시인 줄 알았습니다. 가보니까 아, 주변이 다 삼면이 바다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바로 옆이 여수인데 여수는 번화 관광도시로 개발이 되고 번화했지만 고흥은 여전히 아, 시골, 시골적인 모습, 시골과 같은 모습이 벗어나지 못한, 개발되고는 있지만 아, 너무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아, 도시였어요.
저희가 이제 멀지 않으니까 아, 이참에 아, 소록도를 다녀오자라고 해서 어, 소록도를 갔는데 거의 다 해제가 됐어요. 뭐 나로호도 봤고 또 그 하여튼 몇 군데를 갔는데 다 해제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소록도는 그 마을을 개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리에서 소록도로 들어가는 다리가 통제가 되는 바람에 소록도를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만, 어, 바로 앞에 시장이 있는데 뭐, 뭐 바로 앞에 한 이삼백 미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을이 보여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이고 보이는데, 어, 이제 소록도를 들어가게 되면 그 마을은 들어갈 수 없답니다. 마을은 들어갈 수 없고 이제 거기 살고 계신 분들, 환자들이 아니라 그냥 소록도에 살고 계신 분들이에요. 이 분들을 위해서라도, 어, 원래 그, 그 나병 환자들이 있었던 그곳까지만 이제 오픈을 시켜주고 마을은 아예 들어갈 수 없답니다. 그런데, 어, 들어가지 못하지만 밖에서 볼 때는 한 이삼 미터, 이삼백 미터 거리밖에 되지 않는 마을이, 어, 이제 보이는 곳들이 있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이제 고흥에 내려가신 목사님이 저희랑 함께 월요일마다 공부하는 목사님이에요. 이 목사님이 아, 예전부터 한번 좀 얼굴을 보자, 보자라고 해서 미루다가 이번에 이제 같이 공부하는 목사님들끼리 같이 모여서 이야기도 하고 또 세미나도 같이 하자라고 해서 이제 모이게 된 건데, 그 목사님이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 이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수영을 좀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건너온대요. 건너온답니다. 그래서, 어, 소록도에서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어, 소록도에서 몰래 수영을 해가지고 <laughs> 이 여수로 건너오는 일들이 종종 있었대요. 근데 이들은 이제 이 건너오시는 분들은, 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억울하게 이제 갇혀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나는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하는 이분들이 건너왔다가 표시가 안 나니까, 뭐 똑같으니까 그냥 생활하다가 또 이제 수영을 해서 자기 마을로 소록도로 들어가고 했다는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옛날 얘기입니다. 아, 오죽 답답하면 그랬겠어요. 오죽 답답하면 이삼백 미터 위험할 수도 있는 건데 그 거리를 수영을 해서, 어, 나는 정상이야 라는 것을 이제 드러내고 싶었던 거죠. 억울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았고 너무 억울하다라고 할 때는 그 억울함을 드러내는 이것들이 지금 음, 다윗이 고백하는 내용은 문제라는 게 아니에요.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얼마든지 어, 믿음이 약한 사람도 그렇고 또 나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죄를 짓지 않았다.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욥이 그렇듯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원망과 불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책잡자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원망과 불평이 마지막이 아니라 그 원망과 불평이 오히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고 라고 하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윗이 겪은 수많은 일들 속에서 원망할 만한 일 또는 오해를 해서 사람들이 나를 마치 원수로 대적하는 이러한 일들도 있을 때에 다윗 자신도 하나님을 향한 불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했다는 거죠. 하지만 아, 그, 거기서 마무리를 짓지 말고 이제 거기서 끝나게 되면 정말 내 인생의 길에서 미끄러지는 결과를 가져오니까 원망과 불평을 어, 그게 끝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를 읽는 후대 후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노래가 내 마음 가운데 젖어질 수 있도록. 목사님도 연령대가 거의 비슷해요. 같이 갔던 분들이 뭐 저랑 동기도 있고 거의 비슷하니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뭐 열심히 살아온 시간들이 있죠. 이제 그러면서 목회만을 이렇게 전념하다 보니까 어, 티비에서 나오는 어떤 이런 것들을 많이 놓쳤어요. 알지도 못하겠고 또 젊은이들이 부르는 노래들은 그냥 이렇다라는 정도지 뭐 그것을 따라 부르거나 그런 거는 없는데 이 칠공팔공 세대, 그러니까 자신들이 자랐던 고등학교, 대학교 그때에 불렀던 노래들은 많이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 그때 노래가 좋았어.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 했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네요. 어른들이 했던 그 모습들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때가 좋았어 이러면서 이제 흘러간 옛 노래예요. 옛 노래지만 그때 우리가 아, 살았던 그 흔적들 말입니다. 노래를 불렀던 흔적, 뭐 했던 흔적들을 이야기하면서 아, 그때 가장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노래를 부르면서 그러라는 얘기예요. 자신도 그렇고 또 앞으로 이 노래를 부르며 이 시를 아, 암송하고 있는 후손들이 얼마든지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 아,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원망과 불평이 아, 결국은 하나님의 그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으로 연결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 자신을 향한 불평, 그리고 사회적인 불평입니다. 원수들을 향한 불평이 되겠는데요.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라고 하는, 원수가 이 노래를 듣겠습니까? 원수가 이것을 알겠습니까? 오히려 원수들은 즐기겠죠. 내가 괴로워하고 내가 하나님께 원망하는 모습을 즐기겠죠. 다윗은 자신이 안고 있는 원수들과의 문제가 자기 자신과의 문제, 그리고 하나님과의 문제로 연결시켜요. 그러니까 원수와의 문제는 결국 나 때문이고 내 문제고 결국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으로 연결하고 싶은 거예요. 도움을 간구하게 된 이유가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하는 인간의 한계 때문이에요. 이제는 못 참겠다는 거죠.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인간의 한계 때문으로 설명을 합니다. 네 번이나 말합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합니까? 라고 하는 아, 이런 탄식의 표현이죠. 그래서 결국 나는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삼 절과 사 절의 내용으로 이어져 갑니다. 마지막 오 절 육 절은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한 결과로 인해 구원하심 그리고 찬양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 도움을 구하는 시편 십삼 편의 내용에는 기도하는 동안 어떠한 기적도 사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일이 아, 내가 기도했으니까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전형적인, 아, 전형적인 간구 또는 구-, 도움을 구하는 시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어, 가장 그 우리가 간구할 때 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는 기도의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짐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라고 가르칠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찬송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윗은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음, 그 고흥에 내려가신 목사님이 고흥의 거의 끝자락에 있는, 어, 시골 교회예요. 어, 딱 봐도 벌써 글씨 자체가, 아, 손으로 쓴 글씨 같은, 이 막대기로 이렇게 쓴 것 같은 <laughs> 글씨예요. 아, 목사님 이거 글씨 좋으세요? 아, 이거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이걸 왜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냥 이 글씨가 정감이 있대요. 누군가 이게 세멘트에다가, 마르지 않은 세멘트에다가 막대기를 가지고 쓴 것 같은 글씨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그냥 왠지 정감이 있대요. 새긴 것 같은 글씨가 아닌 손으로 쓴 것 같은 글씨가 왠지 정감이 있대요. 어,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어, 저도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이 교회는 이 딱딱한 정말 옛날 그 장의자예요. 우리 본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초대교회 그 딱딱한 장의자예요. 볼품없는, 모양새 없는 딱딱한 장의자였고, 옆에 화장실만 새로 현대식으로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뒤에가 바로 사택인데, 사택은 옛날, 옛날에 지은 건데, 에, 조금 모양만 바꿨는데, 에, 그 손을 못 대가지고 창문도 옛날 창문이고 문도 옛날 창문이에요. 그래서 음, 이렇게 그냥 문 열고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열악한, 어, 환경이에요. 근데 사실은, 어, 목사님은, 음, 자기가 여기 온 것도, 어, 기적이고 또 은혜고 감사하다고, 어, 이야기해줘요. 사실 이 목사님이 몸이 너무 약했어요. 나이는 저보다 어린데 몸이 약했어요. 이 당뇨가 좀 심해서, 어, 당 때문에도 그렇고 늘 몸이 붓고, 어, 몸이 약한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목회를 접고, 아, 집에서 하고 있었어요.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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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통해서 내려오겠느냐고. 어, 성도들 한 열 명 되는데 뭐 구십 되신 분들도 한 몇 분 계시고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이분이 뭐 어떻게 했겠어요? 오케이! 그러고서는 <laughs> 무조건 짐 싸고, 음, 인천에 살았는데 무조건 짐 싸고 그냥 내려간 거예요. 새벽 예배가 네 시 반이랍니다. 아, 이분들은 해 뜨면 새벽 예배고, 어, 그렇게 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아, 듣고 나니까 옛날 이야기가 현실이 된 곳이었고, 어, 예, 여덟 명이 내려갔는데 목사님 여덟 명이 젊은, 젊잖아요. 거기서 젊은이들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덟 명이 이렇게 내려가서 그 교회를 방문했는데 그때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녁을 먹고 이제 교회를 갔으니까 한 일곱 시쯤 됐는데 어둡지는 않아요. 아직은 이제 조금 밝은 때여서 그 마을에 사시는, 교회 옆에 사시는 권사님인데 이 권사님이 이렇게 나오면서 젊은이들이 보니까 이상한 거잖아요. 무슨 일이야 이 마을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 권사님, 어, 저희 교회에 이게 찾아온 목사님들이라 그러면서 이야기하니까 너무 반가워하시는 거예요. 권사님이 너무 반가워해가지고, 아이고 반갑다고 목사님들이 여기까지 어떻게 내려오셨냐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참 귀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귀하고 너무 감사하다. 아, 몇 명 안 되지만 교회가 있고 또 하루 시작되는 네 시 반부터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제 그것을 이제 그려보니까 아, 참 감사하다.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이 고백되어졌어요. 너무 귀하다라는 생각을 다 아, 느꼈, 느끼며 돌아왔습니다. 어, 누구나 그 이러한 환경이 되면, 이런 어려움이 생기면 원망할 수 있죠. 나는 아니다. 누가 자신할 수 있겠어요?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윗도 그랬을 거다 생각하는데요. 그렇더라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만, 관계가 바로 세워지면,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면 이 원망이 잠시 원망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을 다윗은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십삼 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내 모습이 어떠한지를 돌아볼 뿐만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은 우리에게 강조해 줍니다. 오늘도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귀한 하루를 또 찬양하며 찬송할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